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사 절입니다. 이 말씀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 정신입니다. 안식일 논쟁, 주일 성수 논쟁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뜨거운 감자입니다. 안식일 준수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관심사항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이라는 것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기록한 장로의 유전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제사 계명인 안식일에 대한 시행세칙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주요한 일이 서른아홉 가지이고 각 조항마다 여섯 개의 세부 규정을 만들어서 전체 안식일과 관련되어진 장로의 유전이 이백삼십사 가지나 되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봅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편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한편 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환자는 예수님을 송사하기 위해 일부러 데리고 왔는지 아니면 우연히 그곳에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바리새인들은 거기서 예수님이 지금 어떻게 하느냐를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회당에 온 오른손 마른 사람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손 마름이라는 것은 손이 이렇게 오그라진 상태를 말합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마비되어진 그 손 때문에 불편과 수치와 절망 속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과 보호가 필요합니다. 바리새인들이 도와주고 보호해 주어야 될 사람을 자기의 소송 도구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를 고치려는 예수님을 오히려 송사하려 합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도 세부적인 규정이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이 있는 급박한 것은 안식일에 치료해도 되지만 다음 날까지 두어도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되었습니다. 아이를 낳는 일이라든지 눈에 들어간 티를 뽑는 거라든지 눈이나 목에 일어나는 병치료는 안식일에 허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손 마른 것은 다음날 치료해도 무방하기 때문에 안식일에는 허용되지 않는 치료 행위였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불편과 어려움, 수모와 절망 가운데 살았던 한 사람이 고침을 받아서 새롭게 되는 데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규정을 지키는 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안식일의 바른 정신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죠. 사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예수님은 안식일에 대한 장로의 유전이 무엇이냐라고 묻지 않고 안식일 정신이 무엇인지를 묻습니다. 손 마른 사람은 다음 날까지 두어도 생명에 지장이 없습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의 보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그러기에 이들이 지키는 안식일에는 풍성함이 없었습니다. 오랜 병에서 회복되어지는 즐거움과 감격이 없었습니다. 불편한 채로 자신들의 법을 지키려고 용을 쓰는 날이 되었습니다. 안식일인데 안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손 마른 자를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네 손을 내밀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자 말랐던 손이 펴졌습니다. 자, 잘 보세요. 안식일에 병을 고치는 것은 위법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병을 고치기 위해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병을 나으라는 말이나 기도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내 손을 내밀어라 라고 했습니다. 병을 치료하는 행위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을 고쳤음에도 불구하고 정죄할 수 없는 아주 애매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이를 갈며 분이 가득해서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런 모습이 바리새인들이 지키는 안식일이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 할 날인데 꼬투로 잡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애쓰는 피곤한 날이 되었습니다.
사랑해야 될 대상이 정죄의 대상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의 근본 정신은 고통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좌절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복 주기 위해서 안식일을 만드셨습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을 보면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사람이 안식일의 율법보다 먼저 있었습니다. 안식일은 사람에게 복이 되기 위해서 제정되어졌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안식일은 안식 또는 쉼을 위해 주셨습니다. 창조의 일을 하시고 하나님은 안식하셨죠. 죄인들이 구속되어짐으로 안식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지금 그 십계명의 안식일의 계명과 연결되어진 내용들입니다. 안식을 누리기 원합니다. 안식일이, 오늘날은 주일이 안식의 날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채우실 것을 기대하면서 안식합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며 안식하기 원합니다. 안식일과 주일은 은혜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에는 그 정신이 있었습니다. 내 생각으로 판단하지 말고 하나님의 의도를 알기 원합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대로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하기 원하십니다. 오늘 그러한 안식을 하나님이 주시는 쉼을 누리는, 또 그것을 나누는 그러한 날이 되면 좋겠습니다.